네, 안녕하십니까, 밍구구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투싼 하이브리드에 이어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시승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최근 기아의 패밀리 룩을 제대로 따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쏘렌토에는 막상 18인치가 들어가는데 스포티지에는 19인치가 들어가 있는 특이한 <laughs> 경우입니다. Around view 카메라와 side repeater, puddle lamp도 장착되어 있고요. 1열부 도어 trim의 모습입니다. 타스만과 큰 차이는 없는 도어 패널이고요. 투싼과 마찬가지로 창틀의 마감은 따로 없습니다. 퀼팅 타입 가죽 시트, 센터 터널의 모습입니다. 다이얼식 기어 selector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중앙부 컵 holder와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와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실내만 놓고 보면 저는 쏘렌토보다 스포티지가 더 이쁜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웨이드로 마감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Walk-in 스위치 또한 장착이 되어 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의 덮개는 전동으로 작동을 하며 원터치로 모든 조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열선 시트를 조작하는 버튼과 물병 하나 정도를 넣을 수 있는 도어 포켓이 있습니다. 타스만처럼 지퍼로 포켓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투싼과 마찬가지로 2열 각도 조절은 자유로운 편입니다. 기분 탓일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 투싼보다 legroom이 조금 더 널널해 보입니다. 2열 에어 vent가 장착되어 있으며 시트백 포켓에 충전을 할 수 있는 포트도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음에도 headroom이 상당히 널널하며 각도를 최대한 이렇게 90도에 가깝게 하더라도 머리가 거의 안 닿는 모습입니다. 닿진 않아요. 그래서 한 이 정도 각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한 가방을 걸어둘 수 있는 고리가 있습니다. 2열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투싼보다 정말 조금 더 넓지 않나 싶습니다. 이 정도 공간감이면 저는 쏘렌토랑 큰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으며 스포티지가 왜 좀 더 넓어 보이나 했는데 어째 투싼보다는 트렁크가 소폭 짧지 않나 싶습니다. 투싼은 딱 봤을 때 우와 넓다 했는데 스포티지는 그 정도 감동까지는 없습니다. 시트를 한 번에 폴딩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하단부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흔히들 말씀하시는 full flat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게 스포티지가 유럽형이 있고 미국형이 있는데 미국형이 유럽형 투싼 스포티지 사이즈 엑스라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행 쏘렌토하고 스포티지가 생각보다 크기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리어 면발광이 정말 예뻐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검정색 포인트를 준 부분도 약간 범고래 같은 느낌도 듭니다. 투싼의 앞모습과 스포티지의 뒷모습을 한 차가 나오면 정말 잘 팔리지 않을까 싶네요. 파노라마 선루프를 열었을 때도 모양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아까 legroom이 제 기준으로 편하게 앞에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넉넉합니다. 시트를 막 앞으로 무리하게 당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선 요철을 지날 때 이 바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확실히 쏘렌토보다는 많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게 시트로 느껴져요. 내가 길이 안 좋은 데를 가고 있구나가 바로바로 반응이 옵니다. 그런데 막 못할 정도는 절대로 아니에요. 얼마 전에 시승했었던 토레스 하이브리드랑 조금 유사한 느낌이에요. 지금 우선 투싼보다는 확실히 좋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리고 차가 이렇게 위아래로 꿀렁이는 느낌이 거의 없어요. 근데 브레이크가 꽂히긴 해요, 확실히. 좋았던 순으로 하면 투싼, 토레스, 스포티지 순으로 <laughs> 브레이크 감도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이렇게 좀 팍팍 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스포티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승차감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신다면 저는 스포티지 추천합니다. 투싼은 진짜 조금만 우다다 해도 차가 그냥 잡소리까지 내면서 그랬는데, 얘는 없습니다. 스포티지는 확실히 투싼보다 댐핑이 좋아요. 계속 전기 모드로 잘 가고 있고, 이 정도 언덕에서도 지금은 전기가 버텨줘. 네, 전기가 잘 버티고 있습니다. 천천히 가면 되긴 돼요. 한 10km로 움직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의 시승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